안녕하세요, 건이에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콘서트 텍스트 어, 오뚜기를 찾아왔는데 맨날 이거 찾으려고 돌아다녔어요. 근데 엄마가 사줬거든요. 이거 몇 개 한번 씌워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진짜 열두 개 넘어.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이십칠 개나 있어요.
진짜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은 다음에 열어볼게요.
봐봐요. 보여주세요.
바로 얘 현우라는 친구래요.
아니, 왜 이렇게 많죠?
하트가 한번 이거를 뜯어볼게요.
진짜 많네. 다 뜯어요, 한 번에?
네, 오늘 이거 제가 꼭 잘 해보고. 어, 내 팔조끼 어디 갔어요? 내 팔조끼.
몰라요.
여기 쌓여 있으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어, 손 말고. 아니, 일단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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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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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광 신비. 아, 여기구나. 야광 신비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한숨 들이마시고, 한숨 들이마시고, 재밌죠?
아, 재밌다. 궁금해. 오호호호.
아, 신비야, 너 여기 꼭 나와야 돼, 알겠어?
알겠어.
신비가 여기 꼭 나와야 되거든요.
네. 뭘까요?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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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잠깐만, 잠깐만.
그것은
내가 갖고 싶었던 하리가 나왔어요! 이게 하리도 나왔고, 왜 내가 갖고 싶은 것만 계속 나오지? 왜? 아니, 왜? 도대체 왜? 어, 내 손 마술의 손인가?
금손 아니에요?
이제, 어, 금손인가 봐요. 에!
아, 신비야, 너 제발 여기 등장해줘. 아, 귀도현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두루두루.
바로 기도현이 나왔어요. 아니! 나 금손이라고! 아니, 이거 기도현이, 기도현.
잘 안 보여요.
어, 기도현 나왔어!
아하.
아, 완전 좋아!
Oh my God.
엄마, 이거 엄마 오늘 이제, 어, 여기 촬영 카메라맨 이거 오늘 다 뜯어도 돼요?
네.
나 진짜?
다 뜯으세요.
어, 근데 뜯으려고 좀 시간이. 그래서, 그래도 힘을 내서 여러분이 구독자가 많이 해갖고. 어, 어, 어. <gasps> 진짜 제가 갖고 싶었거든요? 둘이.
둘이요? 아니, 그럼 다 갖고 싶었어요?
아니, 이거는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거예요, 진짜.
<gasps> 얘네 찾으려고 얼마나 노력했어요?
네, 엄청나게 노력했는데 계속 안 나왔는데. 그리고 여기. 야광! 야광! 야광 타령기 내가 제일 갖고 싶었다! 얘는 진짜, 얘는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얘요. 이거, 이거 꼼꼼한 데 붙이면 이게 이렇게 야광으로 돼. 아, 진짜! 아, 왜 내가 갖고 싶었던 건 나오지? 아, 제발 신비가 여기에서 나오면 진짜 좋은데. 버릴 거는 여기다가 다 놔갖고.
아니, 사탕 캔디인가 그건 안 먹어요?
먹어요. 또 야광! 아, 아까 전에 내가 진짜 뽑고 싶었던 야광 망부각시. 아, 나 손 금손 아니야? 아, 계속 좋은 거만 나오네. 이상한 거 안 나와요, 저는. 아니, 저는 분량 같은 거 안 나와요. 똑같은 거 그런 거 안 나와요. 제 손 금손 아니에요?
금손이죠. 당연히 안 나오죠. 한 박스잖아요.
하, 강림이 나왔어요. 어이야, 근데 이거 순서대로 진짜 다 되는데? 아니, 내 손 진짜 금, 엄마, 아니, 카메라맨님, 저 진짜 금손인가요? 아, 신비야, 너가 꼭 여기에 나와야 해. 알겠지? 아, 얘 봐도 좀 킹받네요.
왜요?
아, 혓바닥을 내려가고 있어. 아, 근데 좀 귀엽네요. 귀엽네요, 귀여워. 끊지 마세요. 아니, 지금 몇 개 뽑았죠? 하여튼간 이거 오늘 다 뽑아볼게요. 알겠죠?
네.
엄마 이거 다 뽑아도 우리 엄마예요. 찍고 있는 거예요. 다 뽑아도 돼?
돼.
아, 진짜 오늘?
음.
시간 이거를 이제 이거 이거 이거야. 제발 주비 나와. 아, 주비야, 신비야 나와야 돼. 알겠지?
엄마가 이거 공부 잘하거나 말 잘 들을 때나. 응.
당장 귀여워. 여기 계속 귀여운 애들만 나왔네요. 아, 내가 진짜 갖고 싶었던 애들만 왜 나오지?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아닌데요?
다 갖고 싶었네요.
둘, 셋!
어?
불량이에요.
또 나왔어요. 똑같아요. 똑같은 애도 나와?
응.
와우.
쌍둥이, 쌍둥이에요.
얘 원래 쌍둥이야?
아니, 쌍둥이는 아니지만 강림이랑, 강림이 형이야. 근데 왜 강림이 형이 두 명이나 됐네요? 이제 이거를 근데 제가 오늘 이거 다 해갖고 이렇게 손에 다들 다 떨어뜨려 보, 볼게요. 다 하고.
네.
알겠죠? 하, 너무 귀여워. 병아리 같은. 크님 엄마 이거 다 할 때까지.
음. 안 보여요. 너무.
귀여워. 얘 안 보여요?
네, 얘는 누구예요?
번개 샌드맨.
오.
하, 제발 신비야. 너 꼭 여기 나와야 돼.
한번 이쪽에도 잘 한번 만, 잘 해서 좀 쪼이는 맛이 없네요. 어, 두근두근 막 떨리는 맛이 없네요.
하, 여기다가 쓰레기는 여기다가 다, 다 놔둘게요.
네. 네.
쓰레기 보이면 좀 이상하니까.
네.
다, 이거 사탕 어떻게 먹지?
사탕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면 되죠. 우와.
뭐야, 왜 안 나와? 아, 아 이거 너무 좀, 아,
또 앞으로 또 모든, 모든 일을 열심히 잘해주길 바래요.
네. 어, 잠깐만. 야광이고 어떤 파란색이 보이는데 혹시 신비 아니에요?
뭘까요?
신비 아니에요? 제발 신비였으면 좋겠네. 신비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제발 신비, 신비, 금비, 신비, 금비, 주비. 아, 제발 나와라. 아,
아,
신비!
진짜야? 오!
신비! 아, 먹고 싶네요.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진짜 신비 뽑고 싶어. 하. 근데 여기 좀 어질러서.
좋아, 그냥? 신나?
응. 네, 공부 열심히 할 거야. 에이, 또 쌍둥이 불량이, 불량이 나왔네요.
음.
불량이 나왔어요. 그렇지만 한 명 안 버려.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거거든요. 하, 너무, 아니, 엄마가, 우리 엄마가 구했어.
내가 구했는데.
아니,
오! 예쁘다. 이 뭐 누구지?
시봉기.
아하.
아, 너무 귀여워요. 하, 떨려요, 떨려, 떨려! 아니, 제가 떨리는 거 아닌 것 같죠? 근데 진짜 제 마음 떨려요.
아직도 많네요. 자, 여기 표시 한번 해주면서 해보면 어떨까요?
펜 주세요, 펜.
찌리리리. 여기 있습니다. 나온 애들.
어, 팔척귀, 신비, 왕국각시, 타랑귀, 시봉귀, 강산타랑귀, 둘이, 그리고 강림, 그 도현, 도현, 하리, 현혹귀, <coughs> 번개 샌드맨.
음. 음.
짜잔! 다 했어요. 이제, 마, 이제 마지막 들을 다 까볼게요. 잠깐만. 제가 다 갖고 싶거든요? 근데 진짜 하고 싶었던 게 심했어.
어머. 나 얘 알아.
맞춰보세요.
아, 얘 이름이 샌드맨인가?
아니, 샌드맨 얘고, 얘를 두 명으로 나왔잖아요.
아, 얘 이제 아는데 무슨, 쟤 뭐더라?
야적이.
어, 맞아. 야적이.
번개 야적이에요.
네, 알겠어요.
어, 몇 개지 지금? 한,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너, 열 개는 넘었네요, 좀. 아니, 이거 언제 다 해? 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엄, 우리 엄마도 있고, 여러분들이 저를 힘나게 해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제가 힘나서 이걸 뭐든지 다 열 수 있겠어요. 잠깐만. 어! 짝꿍!
아, 예! 맞아요.
이랑 금비가 나왔어! <laughs> 지선이랑 지혜라는 친구들 이거 두 개 뽑고 싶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뽑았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좀, 아, 어, 어, 아우, 아우. 아, 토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엄마. 근데 내가 기분 좋아하는 모습 보이니까 엄마도 기분 좋아?
어, 어, 못 가? 못 가? 못 가요? 어머! 또 나왔어?
강림이 또 나왔어.
왜 강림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 얘, 얘는, 뭐지?
어.
얘는 귀도연이 최강림.
오, 보너스인가 봐요.
네?
보너스인가 봐.
한 명 없어지면 이걸로 하면 되구나. 좋은 거네. 근데, 이거 너무 좀, 똑같은 거네. 그치만 야광이어서 좋아요.
네.
어이! 야광이에요.
어, 혹시 또 다, 다 똑같은 거 또 있는 거 아닐까?
어?
랜덤인가?
랜덤이에요, 랜덤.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금손이지? 아, 주비 안 나왔구나.
아, 제발. 아, 금비도. 아, 얘
자, 몇 개 남았나요, 이제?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얘만 뽑으면 돼요.
오. 어.
얘만 뽑으면 저는 이제 끝장이 나요.
오.
주비야, 주비야, 너 꼭 나와야 돼, 여기. 와, 진짜 주비 나왔어!
어머머. 와우.
주비가 나왔어. 와! 귀엽게 생겼지 않아요?
꼭 닮았네요.
와, 주비 나왔어!
꼭 닮았어요.
어.
다 나왔나요?
네, 그치만 여기에 남았어요. 이것도 까볼게요. 혹시 여기 없는 것도 나올 주, 나올 수 있을까요? 야광이야! 야광이 또 나온대요. 야광이 좋아요. 왠지 알아요? 제가 밤에서 잘 때 좀 무섭잖아요. 그때 이거를 두고 자면 짜자자 불이 나요.
응.
시간이 좀 흘러가니까 이렇게 다 위에만 잘라놔야 돼요.
응. 친구들 하나씩 줘요. 똑같은 거니까. 어?
No.
이거 틀린 거예요. 예.
어?
현우.
현우!
여기 있잖아요, 현우.
그치만 또 나왔네요?
어? 얘 안 나왔어요? 예.
나왔죠?
나왔어요?
네, 이거 두 개. 이거 이렇게 해서 까면 더 쉽게 빨리 깔 수 있어요.
응. 네.
지금 이거 세 개, 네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거부터.
또 현우?
기도연이 나, 또 기도연이에요.
오.
랜덤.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기도연이 세 명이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좀.
응.
하나,
우와.
하나, 둘, 셋. 귀여운 쭈비가 또 나왔어요, 쭈비. 이거 뭘까요? 아, 없구나. 나왔나?
쭈비. 귀여, 귀여운 쭈비.
번개 샌드맨도 나왔어요. 이제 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거.
어?
하나, 둘, 셋!
야적이다.
셋! 오, 어디지?
야적이죠?
네. 오, 번개야적이! 이거는 좀 이따 다 버리고요. 아니, 먹고요.
네.
그리고 이거를 제가 아까 전에 해보겠다는 게 있잖아요. 어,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제 이거 씌워볼게요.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봐봐요. 여기에서 치는 건 이렇게 해도 돼요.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아, 신비! 아, 신비 나왔어요. 아, 이게 아니야.
자.
세요, 세요.
어, 어.
아니, 이거 신비가 요즘 잘 안 나오는 얘거든요.
어.
근데 저만 나왔어요.
어, 신비는 하나밖에 없네요.
당연하죠. 신비는 기특하니까.
음.
잠깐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자, 이제 마무리 해주세요.
이제, 이제! 이제 한 명밖에 안 남았어요.
네.
얘만 하면 이거 진짜 통째로 다 없어지는 거다. 거지왕.
아니요. 이거를 이렇게 안에, 이렇게 밀면 되잖아요. 안에서 찍, 뜯으면 되잖아요.
엄마 여기 안에 없었어? 이거는 엄마랑 같이 쓰는 게 좋아요. 정말 오늘 나 엄청 재밌어. 뭐지? 천우까지 완료. 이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